네, quant 기법을 이용한 투자 전략 알아보는 시간이죠. 트레이딩Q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요, 싱크풀의 quant 전략팀 성열국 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벌써 이제 quant 방송이 이 주 가까이 이렇게 돼가는데요.
네.
많은 시청자님들께서 이제 quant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quant가 뭐지 하고 생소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아직도 생소하신 분들 계시죠?
그렇죠. 이 quant란 단어 자체가 좀 발음하기가 어렵잖아요. 어렵잖아요.
네.
자, 이런 분들 위해서 어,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단기 급등주나 테마주에 관심 가셔서 계좌가 줄고 있는 분, 또는 나는 대박보다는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께는 알맞은 전략이 되겠습니다. 어, 우선 quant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사람의 감정을 배제하고 미리 일정 규칙을 정해서 시스템에서 나온 신호대로 매매하는 기계적인 매매 방법입니다. 주식 투자 전략을 객관적이고 통계적으로 분석하며 검증된 투자 수익률로 안정성을 확보하는 매매 전략이 되겠는데요. 우선 싱크일 전략은 단기 전략이고요. 싱크비 전략은 총 열 개의 포트폴리오 구성된 저평가 포트 전략이 되겠습니다. 모두 열 개의 종목이지만 모두 저평가인 만큼 꾸준히 길, 긁고 간다면 좋은 모습이 되고요. 그런데 전일 한 종목이 포트폴리오에서 좀 종목이 제외가 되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음. quant가 이 프로그램 매매 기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은데요. 기계적으로 매매하고 감정을 담지 않아서 어떤 통계적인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종목을 선정한다 하셨습니다. 저희 이 quant 시간에는요, A 기법과 B 기법을 통해서 전략들 세워드리는데요. A 전략은 단기 전략, 그리고 B 전략은 중장기적으로 열 개의 포트폴리오를 한 오십 일 내외에서 담는 전략으로 세워보는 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그런데 싱크 B 전략에서 방금 한 종목이 제외됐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어떤 종목이 제외된 건가요?
네, 전일 포트폴리오 제외된 종목은 경동 나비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저희 시스템상에서 일월 이일 날 포트폴리오 편입, 그 다음에 전일 제외된 종목인데요. 저희가 삼월 오일 날 방송에도 좀 상승해주면서 저희 포트 수익 높여준 종목입니다. 보유 기간 동안 저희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월과 삼월에 주가 급등으로 적정 주가 수준, 수준으로 도달, 저희 시스템상에서 매도 시그널이 나온 종목이 되겠습니다. 싱크비 전략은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 그 다음에 적정 주가에서 매도하는 전략인데요. 경동나비의 사례에서도 이번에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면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 때 저희는 미리 매수하고 사람들이 각광을 받을 때 저희는 매도하고 나오는 좀 선침의 전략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계속 이제 증권사에서도 이제 긍정적인 전망들 나왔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시세도 최근에 한 이, 삼 일 정도 아주 강하게 탄력이 붙었던 경동나비는 일단 그 포트폴리오에서 제외됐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요, 어, 우리가 이제 이 싱크 B 전략을 보게 되면은, 어, 저평가된 종목을, 어, 이 사람들의 각광을 받지 않을 때, 어, 저, 저가에 매수를 해놨다가 나중에 뭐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나오는 등의 시장에서 각광을 받으면은 이제 매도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제 경동나비엔을 통해서도 확실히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 이렇게 이제 오늘 경동나비엔 제외가 됐는데 포트폴리오, 어, 이제 한 종목 빠져서 아홉 종목이 됐네요. 그 아홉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리스트 한번 지금 화면에 싱크 B 전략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자, 대원산업, 엘리트베이직, 아리온, 리홈, 어, 그리고, 어, 에스티엑스메탈, 이렌텍, 케이티스, 엘지상사, 에스넥, 이렇게 지금 현재 아홉 종목이 구축이 되어 있네요. 자, 그렇다면 뭐 며칠 안에는 한 종목 더 추가가 되겠죠? 어, 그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나갈 때 팔기가 쉽지 않은데 이게 싱크 비전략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위원님 남아있는 싱크비 포트폴리오 종목 중에서 또 특징적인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싱크비 전략 포트 종목 중 엘리트 베이직, 그다음에 엔엑스, 에스티엑스 메탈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엘리트 베이직은요, 학생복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국내 최장수 교복 브랜드로서 유명하고요. 학생복 완제 브랜드 가운데 시장 점유율 일 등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실적상으로도 삼 년 동안 팔백억대에서 구백억대의 매출을 유지하면서 당기 순이익이 꾸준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퍼 사 점 칠이, 피비알 영 점 일구로 valuation에도 또한 매력적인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우선 제가 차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면서 상승해주는 모습인데요. 지금 작년 구월부터 계속해서 저점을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 종목 설명드릴 때 이 저점 추세선인 이 하향 이탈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좀 최적의 포트 편입 매수 구간이 되겠다고 말씀드린 종목인데, 금일 약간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좀 하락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저점 추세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부터 저점 대비 상승, 그 다음에 또 저점 딛고 급등, 계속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에 한 번만 더 저점 지켜주면서 버텨준다면 다시 한번 삼천오백 원에서 다시 계속해서 고점 높여가는 흐름을 보여주는 차트고요. 오늘은 조금 오일선 이탈 여부가 좀 중요한데 오늘 장중에 조금 하향 이탈하는 모습이지만 저점 추세 부분, 저점 추세 부분이 이 부분을 지켜준다면 뭐 무리 없이 재반등을 노릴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예, 엘리트베이직 뭐 현재 위치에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사업 내용이 괜찮으니까 한번 중장기적으로 계속 관심 가져보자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뭐 엔엑스란 종목 또 준비하셨는데요. 예, 이 종목 지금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엔엑스는요, 부엌 가구, 붙박이장, 그리고 인테리어 등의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부엌 가구 최초로 육 년 연속 고객 만족 기업에 선정된 기업이고요. 내수, 수출 비중보다는 내수 비중이 높은 기업이 되겠습니다. 실적 부분은 이번에 시총이 약 삼백십육억 정도인데 작년 한 해 매출액만 천팔백삼십칠억, 당기순이익 육십오억을 기록한 알짜배기 회사고요. 시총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이 너무 차이가 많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포트 편입 종목으로 꾸준히 이끌고 갈 만한 실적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차트상으로 살펴보면요. 최근에 급등 이후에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줄은 상태에서 최근에 이십일선 하향 이탈하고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칠백오십 원 부분과 현재 오백오십 원 요 라인 부분에서 조금 고점 대비 좀 많이 하락하였고요. 현재 이 오백오십 원 라인은 예전에 고점 부분인 전고점 부분, 여기 부분을 돌파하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과 현재 그 오백오십 돌파한 상승 나온 부분 이 라인만 지켜준다면 육백오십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조금 상승이 가능한 기술적 부분이고요. 이 종목이 기술적으로 육백오십 원 상승, 그 다음에 기업 가치를 힘입어서 육백 원 지지를 받고 다시 또 움직여준다면, <clears throat> 움직여준다면 전고점 부분도 돌파가 가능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싱크 B 전략에서 이제 에스티엑스, 멧, 어, 어, 엔엑스와 엘리트베이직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세 번째 종목 살펴볼까요?
그렇죠? 세 번째 종목을 미리 해, 얘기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laughs> 에스티엑스 메탈 어떻게 흐름 이어가는지 한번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스티에스메탈은요, 에스티에스 그룹 계열사로서 선박용 및 발전용 제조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실적상으로 전년 대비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이 일조 천백삼십이억과 삼백오십삼억으로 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시총 천오백팔십억인 기업이 작년 한 해에만 매출액만 일조 일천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삼백오십삼억으로 상당히 시총 대비 좋은 매출액과 순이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좀 꾸준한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인데 차트상으로는 최근에 조금 우하향으로 조금씩 거래 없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박스권 부근인 육천오백 원 부근과 칠천오백 원 사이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칠천구백칠십 원이 고점 부근에서 내려오는 요 고점 시선을 돌파하였지만 오늘 살짝 닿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금일 하락 속에서도 거래가 상당히 적은 모습이고요. 오늘 조금 장 오후장이나 이 고점 시선만 돌파를 지지만 해주면 좀 단기적으로는 칠천이백오십 원 부분이 지지받으면서 상승 가능하고 금일 설사 다시 밀린다고 해도 박스권 하단 부분인 육천팔백 원 부분에서 지지받으면서 기업상 조금 횡보가 있더라도 이 기업은 횡보하는 만큼 그만큼 힘이 비축이 된다. 비축이 되면 그 고점 뚫게 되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약간의 힘을 비축하는 기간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세 종목을 보면 살짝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예, 뭐 시장 조정이 있다 보니까 같이 동반 좀 조정을 좀 일정 부분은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기업은 탄탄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장기 싱크 B 전략 들어봤는데요. 단기 A 전략으로 좀 넘어가 보죠. A 전략 종목들 어떤 종목들 좀 좋은가요?